안녕하십니까, 미스터 김벤츠 채널의 김용주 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당직 근무를 써는 날인데, 오늘 전시장에 GLC 300 아방가르드 차량이 입고가 되어서 오늘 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300 아방가르드가 입고가 되고 제가 기존의 고객님들과 상담을 원했던 고객님들이 계셔서 오늘 내방을 권유를 해서 많은 상담을 했고요. 앞에 있는 차량 이제 제가 또 영상으로 고객님, 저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앞에 있는 차량은 GLC 300 아방가르드 7,990만원 모델이고요. 기존의 GLC가 조금 비싸게 느껴지셨던 고객님들께 안성맞춤인 차량이죠. 차량가가 기존 차량 대비 1,000만원가량 낮아졌습니다. 그렇다고 옵션이 많이 빠진 건 아니고요. AMG 라인이라는 이런 디테일적인 라인이 좀 빠졌을 뿐인데 좀 합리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바뀐 건 없고요. 25년식 GLC 아방가르드 차량 전년식과 거의 동일합니다. 기본적으로 본네트에 파워돔 디자인 적용되어 있고 좀 역동감 살려주고 있고요. 범퍼 그릴이 이제 아방가르드 디자인이 적용됨으로써 조금 더 이제 고객님들께 무난한 느낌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릴 양옆으로는 이제 디지털 헤드램프 사용되어서 운전자에게 높은 시인성으로 안전한 라이팅 해드릴 수 있고, 아래쪽 apron 범퍼와 뭐 이런 그릴 쪽에 크롬이 좀 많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전면부에 이런 디테일들을 조금 더 살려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은 2000cc 직렬 4기통 엔진 사용하고 있고요. 48V 리튬 배터리 이제 사용함으로써 조금 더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마력수는 258마력에 40.8토크, 그리고 복합 연비는 10.6km에 뭐 나름 효율적인 이런 연비를 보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면부 설명은 이 정도 마무리하고 측면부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GLC 300 아방가르드 이제 측면부 모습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측면부 딱 보셨을 때 눈에 띄는 부분은 사실상 휠이죠. 이 휠은 20인치 AMG multi-spoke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 원래 아방가르드는 19인치 이제 10스포크 휠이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10월 초도 물량에만 이 DA4라는 이 AMG 라인 휠과 블랙 오픈 포어의 알루미늄 트림, 이 옵션이 적용된 차량이 이제 소량으로 입항되었기 때문에 김벤츠에게 빠른 연락을 주신다면 이 추가 옵션이 적용된 이 차량을 제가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기본적으로 보시면 사이드 라인 같은 경우는 이 루프 라인과 글라스 테두리 쪽에 이제 크롬 라인이 많이 적용이 되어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선사를 하면서, 또 도어 손잡이도 이렇게 반짝거리는 크롬 라인으로 들어갔죠. Keyless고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 키로 인식이 가능하고요. 또 이 side step bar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이 있으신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GLC는 기본적으로 라인이 좀 날렵한 라인이기 때문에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아방가르드 최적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GLC 후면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GLC 300 아방가르드 차량 후면부 모습입니다. 사실 뭐 뒤에는 크게 변한 거 없습니다. 기존 24년식과 동일하고요. 왼쪽에 GLC 300 레터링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 4MATIC 크롬 레터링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소지 시에 퀵모션으로 이제 차량의 트렁크를 열 수 있는 hands-free liftgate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기능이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터치로 트렁크 개폐가 가능합니다. 방금 저희 직원이 영상을 찍으면서 트렁크 높이를 조절하는 이 저장 기능을 설정을 했는데 트렁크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높이 올라가고요. 트렁크는 이런 식으로 전동 기능으로 닫을 수 있겠습니다. 이 색상은 이제 그라파이트 그레이라는 색깔인데요. 은은하게 또 다크 그레이 색상의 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고급스러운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색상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색상 설명 한번 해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GLC 300 아방가르드 뒷좌석 한번 안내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눈에 보이시는 이 뒷좌석 도어 패널 같은 경우는 뒷좌석 앉으신 분께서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도어 패널에 이제 예쁘게 ambient light 프리미엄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실내 감성 조금 더 극대화 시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브라운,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브라운 시트가 입고가 되었는데요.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 이 블랙 패널과 브라운 패널 이렇게 같이 배색이 되어서 조금 더 디테일을 살려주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에 좀 밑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열에 앉으신 분들 개방감 충분하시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단 2열 시트 한번 앉아서 한번 legroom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2열 시트 한번 앉아봤는데요. 분위기는 뭐 이전과 다를 바는 없습니다. 가장 크게 느껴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크게 느껴지는 부분은 이 시트 옵션입니다.
기존에 이제 300 4MATIC 차량 같은 경우 이전 24년식에서는 브라운 시트가 이제 블랙과 투톤으로 들어갔었죠. 그래서 그런 느낌을 또 촌스럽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제 300 아방가르드 모델에는 아티코 옵션이 적용된 이 인조 가죽이 적용되면서 이 원톤의 브라운 계열의 색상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분들에게 효율적으로 안내를 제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브라운 색깔이지만 이 가죽 색상이 좀 밝은 톤의 브라운입니다. 그래서 약간 오렌지 느낌이 나는 S클래스 브라운 시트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2열 시트 옵션 마무리하고 운전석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LC 300 아방가르드 차량 운전석에 한번 앉아보았는데요. 운전석 마찬가지로 뒷좌석처럼 이제 이런 배색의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Y자 형식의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서 약간의 클래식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왼쪽에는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오른쪽에는 각종 공조 기능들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매뉴얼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300 아방가르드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메리트 있는 부분은 실내에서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싶어요. 전면부에 보이는 11.9인치 MBUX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서 각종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통해서 멀티미디어 이용이 가능하고요. 또 내비, 카카오 내비나 티맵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우드 같은 경우는 지금 블랙 오픈 4에 새로 알루미늄 라인 트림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기존의 이 트림 같은 경우는 AMG 라인에만 사실상 적용이 됩니다. 얘는 DA4라는 옵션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우드가 이제 나오고요. 네, GLC 300 아방가르드 차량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다행히 저희 전시장에 이 전시차가 입고가 되어서 제가 오늘 기존에 차량을 못 보셨던 고객님들께 내방을 권유드려서 상담을 드렸는데요. 많은 고객님들이 차량을 보시고 만족을 하셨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아방가르드라는 이런 가성비 라인업으로 나온 게 이 벤츠에서 신의 한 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또 그렇다고 이제 신형 차량이라서 할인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김벤츠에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할인 혜택 드리면서 또 효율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 완벽한 컨설팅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을 주십시오. 네, GLC 300 아방가르드 설명을 드린 미스터 김벤츠 채널의 김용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